할렐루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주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사무엘하 사 장 팔 절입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아멘. 이스라엘의 권세 있는 사령관 아브넬이 죽고 점점 다윗의 왕권이 강화됩니다. 이스보셋은 하나님이 아닌 아브넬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아브넬의 죽음은 곧 자신의 왕권이 기울어져감을 깨닫습니다. 이스보셋의 군지휘관 바아나와 레갑이 그 누구의 암살 지시를 받지 않았음에도 자신들의 왕을 스스로 죽입니다. 그들은 이스보셋을 암살하고 다윗을 찾아가 자신들이 다윗의 원수를 하나님의 뜻 행함으로 처단했다 말하며 그 행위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스보셋을 향한 분노나 악한 마음 때문이 아니라 장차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게 될 다윗 왕에게 자신들의 노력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참으로 헛된 꿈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 왕을 조금이라도 아는 자들이었다면 절대 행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른 것이지요. 다윗을 죽이려고 수많은 군사를 동원하여 이차 때 다윗을 샅샅이 찾으며 사울로부터 도망자 신세로 쫓겨다닐 때 다윗이 사울왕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모두 거절하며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신이 칠 수 없음을 고백한 다윗이었습니다. 그것은 사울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컸기 때문이 아니라 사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고 있었고 또한 사울을 다윗 자신이 죽임으로써 피해 복수가 끊이지 않고 계속될 것임을 알았기에 다윗은 복수가 아닌 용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슬퍼할 때 아말렉 사람이 찾아와 사울왕을 자신이 죽였다 말할 때 그 아말렉 사람을 처단한 다윗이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바아나와 레갑과 같은 실수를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좋은 동기와 목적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을 행하는 방법이 악하다면 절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공의 동기와 방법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 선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죄를 향한 우리의 태도와 접근이 항상 오픈된 삶을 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바아나와 레갑이 참 하나님의 뜻을 알, 바로 알았더라면, 그리고 다윗이 자신의 왕권을 위해 사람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 아님을 알았더라면 결코 이스보셋을 함부로 죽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아나와 레갑과 같이 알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내 경험이 아닌 말씀과 성령 앞에서 올곧게 겸손히 알아가며 배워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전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날마다 풍성해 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주님을 이전보다 더욱 알기를 원합니다. 내 지식과 경험으로 아는 주님에서 이제는 더 깊은 친밀한 만남으로 주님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조명하심과 도우심으로 오늘 하루 나의 불손한 마음의 동기와 부정을 일삼고자 하는 손과 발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